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 일 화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잠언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보호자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육신이 건강하고 마음이 평안하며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크고 작은 고난에 부딪히곤 합니다. 고난이 지속되는 사람도 있고 고난이 오히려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고난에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마치 이유 없는 죽음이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에 대해 말합니다. 의로운 사람, 욥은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하루아침에 열 명의 자녀가 죽고 모든 재산이 재로 변해버렸습니다. 게다가 욥의 온몸에 고름이 나는 악질까지 돋았으니 하늘도 무심하다는 말이 나올 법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고난받는 의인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에 초점을 맞춥니다. 성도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고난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 성경은 명확히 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신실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며 충성스러운 성도를 끝까지 돌보고 지켜주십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삶의 보호자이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